WHO 공식적으로 펜데믹 선언, 경제 폭망. 과연 희망은? 팬데믹은 세계적으로 감염병이 대유행하는 상태로 세계보건기구가 선포하는 감염병 최고 경고 단계입니다. 중국 자금력으로 위촉된 아바타. WHO 사무총장은 현지 시간 11일 팬데믹을 공식 선포하였습니다. 물론 WHO에 있는 아바타가 주관적으로 판단하여 선포한 것이겠지만 타이밍에 의혹을 가져봅니다. 팬데믹의 기준은 두 개 대륙 이상으로 확산되는 경우 선언할 수 있는데 늦어도 너무 늦게 발표했네요. 그 이유는 작년 12월부터 발생한 우한 폐렴은 WHO 사무총장활 바이러스 명칭에 나라 또는 지역명이 들어가는 것은 부적절하다 라고 발언하면서 코비드-19로 명칭을 변경합니다. 한국은 코로나19로 명칭을 확정합니다. 그럼 스페인 독감은 1차 세계대전과 비슷한 시기에 발병하여 1차 세계대전보다 약 3배나 많은 사망자를 발생시킨 스페인 독감도 가만히 있는데 유독 사스, 우한폐렴에 대해서는 흔적 지우기에 급급하군요. 전 사스도 중국에서 발병한지 이번에 알았어요. 우한폐렴 초기 일본에 정박한 크루즈호에서 감염자가 속출하는 사태가 발생하자 이에 일본 정부는 WHO에 로비를 해서 일본과 크루즈호의 감염자 집계를 분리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WHO는 즉각 일본과 크루즈호의 집계를 분리하여 저는 우한폐렴 확진자 2위는 일본이 아닌 크루즈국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확진자 수 2위가 대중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심각한 기피 대상이 되기에 누구나 확진자 수 2위는 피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2월 18일경 사이비 종교 신천지 사태로 인하여 단기간 내에 중국 우한 못지않은 파급력으로 확진자 수가 일본과 크루즈국 합산한 숫자를 단숨에 앞질러 확진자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일본한테는 가위바위보라도 지기 싫어하듯이 그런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아무튼 WHO는 공명정대해야 할 국제기구가 자금력에 의해 너무 좌지우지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잘못된 부분들이기는 하나 중국과 일본의 외교력에 내심 부러웠습니다. 우리나라 외무부 장관이라는 작자는 다른 나라에서 자국민을 입국 금지 및 격리 조치를 해도 찍소리도 못하고 어떻게 하면 총선 전 시진핑을 방한시킬까 발악만 하고 있으니 이게 뭡니까? 자세한 정보는 본인 영상 중 대한민국의 외교력은 아직 후진국 수준인가요? 중도층의 생각 참조 바랍니다. 경제폭망 과연 희망은? 물론 위기를 기회 삼아 일부 업체는 천문학적인 이윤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본인 영상 중 마스크 독점 공급 대박 업체 지오영하고 마스크 유출 의혹 참조 바랍니다. 근데 자영업 및 소상공인들은 어떨까요? 건실한 업체라면 어느 정도는 위기 발생 시 극복할 여력이라도 남아있지만 대부분의 자영업 및 소기업은 엄청난 타격을 받아 나락으로 떨어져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본인 또한 이번 사태로 엄청난 손해를 보았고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미스터리들이 많아 제가 원래 이런 류의 글 또는 댓글조차 일체 작성하지 않다가 근래에 수많은 충격적인 기사들을 접하면서 정리 차원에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